안녕하세요. 부여 웃골농원입니다. 아, 지금 밤산에 와 있는데요. 아, 제가 그 밤나무 큰 나무 자르고 아, 접목했을 때 잘 살리는 법. 그 저는 여기 밤나무가 지금 십여 년 된 건데요. 아, 대명이라고 아, 저 정말 좋지 않아서 아, 올 가을에 그 밤나무 이파리가 떨어지고 나서 그 자르기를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음, 자르기를 이렇게 가지를 한 삼 센티미터 어, 정도에서 자르기를 했어요. 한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다 잘랐어요. 자르고 나서 어, 올 봄에 아, 접목을 했습니다. 접목을 해서 아, 여름에는 아, 이렇게 겹순을 한 두 번 정도 따줬어요. 이건 좀 또 큰 건데요. 두 번 정도 잘라주고, 아니, 그 이게 떼어주고 그렇게 키웠는데, 지금 이제 내년 봄부터는 밤이 열 것 같아요. 올해도 몇 개월 했는데요. 밤이 엄청 잘 컸죠. 그래서 그 밤나무 밤 품종이 정말 안 좋으면 이렇게 천상 접목을 해서 해잖아요. 다시 심을 수는 없는 거고, 이 접목하는 게 무지개 빨라요. 그래서 그 지금 저는 그 이 품종은 아, 대명은 너무 커서 아, 물르고 제가 인터넷 판매하는 데는 도저히 맞지 않고, 또 저는 밤이 안 좋더라고요, 해보니까. 그래서 음, 대명을 제거하고 이후에다 붙인 품종은 모장기를 붙였어요. 예, 모장기는 아, 꾸준히 잘 열고 밤도 아, 크기도 괜찮고 제가 그 기계로 깜밤을 깠을 때도 좋고 그래서 아, 대, 이거 모장기를 붙였어요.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참 궁금해 하시는데요. 또 접목이 잘 살려면 그 관심인데요. 어, 이월, 아, 이월 중순에 어, 접순을 따서 아, 비닐로 꼭꼭 싸서 어, 저온 창고에 아, 영 도 정도 되는 저온 창고에 아니면 냉장고에 아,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. 접목 시기는 제일 좋을 시기는 벚꽃이 피기 시작할 때, 아, 삼월 말 정도, 예, 그때가 아, 접목을 하면 제일 잘 살아요. 그 저 같은 경우도 그 한 삼 정 정도를요. 어, 옛날에 그 태풍 올 때, 아, 태풍 와서 밤이 다 떨어졌어요. 그 단파라고 다 떨어져서 어떻게 해요? 밤이 저는 생각해 보니까 밤이 안 떨어지는 태풍이 와도 안 떨어진 품목을 해야겠다 해서 그때는 제가 석추를 다 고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그, 그 산에는 다 석추를 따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심고 나서 정말 그 밤이 좋지 않을 때는 자르고 아, 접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특히 이 큰 나무 접목할 때는 가을에 어, 가장 밤나무 잎이 떨어지고 나서 아, 기계톱으로 저렇게 잘라놨다가 봄에 붙이면 아, 더 잘 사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 한 해만 못 따지 이 년 차부터는 또 어느 정도 나오기 또 시작해요. 그래서 아, 최대한 빨리 딸 수 있는 방법, 접목하고 최대한 빨리 딸 수 있는 방법은 아, 그렇게 자르고 아, 접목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상 웃골농원 아, 품종이 제일 안 좋을 때 아, 접목하는 방법 한번 해보았습니다.